주님이 말씀하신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
주님께서 <clears throat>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clears throat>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불행하여라. 바로 너희 조상들이 죽인 예언자들의 무덤을 너희가 만들기 때문이다. 이렇게 너희 조상들은 예언자들을 죽이고 너희는 그들의 무덤을 만들고 있으니 조상들이 저지른 소행을 너희가 증언하고 또 동조하는 것이다. 그래서 하느님의 지혜도 내가 예언자들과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낼 터인데 그들은 이들 가운데 더러는 죽이고 더러는 박해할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니 세상 창조 이래 쏟아진 모든 예언자의 피에 대한 책임을 이 세대가 져야 할 것이다. 아벨의 피부터 제단과 성소 사이에서 죽어간 즈카리야의 피에 이르기까지 그렇게 해야 할 것이다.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 세대가 그 책임을 져야 할 것이다. 불행하여라, 너희 율법 교사들아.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치워버리고서 너희 자신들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려는 이들도 막아버렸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그 집을 나오시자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독한 앙심을 품고 많은 질문으로 그분을 몰아대기 시작하였다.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그분을 올가매려고 노렸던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오늘 에페소서의 <clears throat> 말씀은 에페소서 찬가입니다. <clears throat> 에페소서의 이 찬가는 오늘 <clears throat> 세상 창조 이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셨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당신 앞에 거룩하고 흠없는 사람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세상을 창조하기 이전에 그분은 이미 우리를 선택했다고 했습니다. 정말 우리들 하나하나를 그분이 선택하시고 구원하시는, 우리를 창조하고 우리를 선택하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 모든 은총이 천지창조 이전에 이미 하느님의 <clears throat> 계획이었음을 에베소서 찬가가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는 이미 세상 창조 이전에 우리를 그분은 창조하기로 결정했고 생명을 주기로 결정했을 뿐만 아니라 우리들이 죄를 통해서 우리들의 영원한 죽음이 오더라도 그분은 우리를 다시 의롭게 하시고 구원할 그러한 모든 계획을 세웠다는 겁니다. 우리를 구원하려는 이 계획이 얼마나 오래된 계획인지 우리는 생각해 보면 정말 하느님의 사랑의 깊이를 우리는 <clears throat> 조금이나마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에베소서의 이 찬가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clears throat> 그분의 하느님의 깊고 깊은 사랑을 우리는 감사하며 찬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의롭게 되는가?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의롭게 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죄의 용서를 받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clears throat> 그분의 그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를 통하여 속량을, 죄의 용서를 받았습니다. 이 계획은 영원으로부터 있는 주님 안에 있는 계획이죠. 영원으로부터 하느님 아버지, 하느님의 아들 성령께 들어있는 계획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천지창조 이전에 우리들 모두를 깨끗이 씻어주실 모든 계획을 가졌던, 가지고 계셨던 우리 주님을 우리는 영원히 찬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첫 번째, 그분이 우리에게 육신의 생명을 주신 그때보다 그리스도의 피를 통하여 우리를 더욱더 영광스러운 존재로, 더욱더 아름다운 존재로 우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또한 오늘 주님께서는 이 세대가 <clears throat> 세상 창조 이래 쏟아진 모든 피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왜 그럴까? 그 모든 예언자들은 <clears throat> 자신들이 예언한 그 구세주를 직접 뵙지 못했습니다. 머나먼 나중에 일어날 일을 단지 <clears throat> 예언자로서 증언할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예언자들이, 모든 예언자들이 아벨부터 예언 증언한 모든 말씀을 말씀대로 우리에게 오신 분은 영원한 구세주이시고 하느님의 아들입니다. 그러기에 예언자들을 죽인 사람의 죄보다 예언자들이 증언한 바로 구세주 영원으로부터 오신 영원한 하느님의 하느님을 죽인 자들의 피는 피의 책임은 훨씬 더 무겁습니다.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언자들의 <clears throat> 모습도 우리는 한편으로 생각하지만, 우리는 영혼으로부터 계신 하느님 친히 우리 인간이 되어 오셔서 우리에게 그 말씀을 전하는 그 무게와, 무게를 우리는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커다란 영광 속에, 얼마나 커다란 자비 속에, 얼마나 커다란 은혜 속에, 얼마나 커다란 하느님의 사랑 속에 우리들이 살고 있는가. <clears throat> 그것이 바로 우리가 <clears throat> 주님의, 주님을 믿고 사는 우리들의 축복이고 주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의 축복인 동시에 그 말씀을 내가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할 때 우리에게 여기 있는 것처럼 그 모든 예언자들을 흘린 모든 피를 <clears throat> 책임을 져야 한다는 주님의 말씀처럼 그, 그것이 한편으로는 축복이지만 또 한편으로 얼마나 중대한 엄, 엄중한 또한 벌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가를 우리에게 주님께서 또한 깨우쳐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의 좋으신 주님을 찬미합시다.
성찬 전례를 시작합니다. 봉헌성가 이백.